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FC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총신대학교 이재서 총장이 교내 성희롱적 발언 사건으로 벌어진 교수 징계와 관련한 입장문을 발표했습니다. 이 총장은 이십일 일 발표한 입장문에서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야 할 총신대학교에서 사회적으로 민감한 사안으로 인해 교원 징계에까지 이르게 된 것에 대해 학교를 대표하는 총장으로서 커다란 책임을 통감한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이번 일로 인해 상처받은 교수, 학생 등 총신 공동체의 모든 분들과 성도님들에게 송구한 마음을 금할 수 없으며 해임, 정직 등 중징계 처분을 받은 교원들에 대해서는 동료 교수로서 학교와 교계를 위한 그분들의 수고를 알고 있기에 개인적으로 너무도 가슴 아프고 안타까운 마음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징계 처리 과정에서 빚어진 총장의 재청 부분과 관련하여 이 총장은 본교 성희롱 성폭력 대책위원회는 외부 전문위원 삼 인을 위촉하여 조사 또는 결정 과정에 참여하게 하는 등 최대한 공정하게 해당 사안을 심의하여 대책위원회의 자체 처분 외에 교원 일 인에 대해서만 징계 청원을 했고, 총장으로서 본인 역시 학교의 조속한 안정을 위해 대책위원회의 보고대로 이사회가 처리해 주실 것을 간곡히 청원했다고 말했습니다. 계속해서 이 총장은 그렇지만 법인이사회는 징계위원회까지 검토한 결과가 대책위원회와 같다면 대외적으로 좀 더 학교 결정에 신뢰감을 줄 수 있다는 판단에 따라 해당 교원 네 명 모두를 징계위원회에 회부하였고, 징계위원회는 수개월간 법규와 절차를 따라 해당 사안에 대한 조사와 심의를 진행하여 지난주 그 결과를 이사장에게 통보했다고 밝혔습니다. 동시에 알려진 바대로 교원 징계위원회의 결정이 대책위원회의 판단과 달라 한편으로는 유감스러운 마음이 있지만 자체조사와 법규에 따른 독립적인 판단이므로 학교는 절차에 따라 일단 그 결정대로 처리할 수밖에 없었다고 해명했습니다. 이 총장은 이제 징계위원회가 법규와 상식에 따라 공정하게 판단했는지 여부는 해당 교원들의 교육부 소청심사 제기 등 법적 절차를 통해 가려질 것이라며 현실적으로 총신의 모든 교수와 학생이 징계 결과를 수용하기는 어렵겠지만 이후 법적인 절차를 통해 모든 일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더욱 분명히 드러나기를 소원한다고 말했습니다. 동성애 문제로 확산되어 오해와 비판을 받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이 총장은 이번 사건과 관련하여 동성애 이슈가 제기되어 반동성애 진영의 최전선에서 싸워온 총신대학교가 이런저런 오해와 비판을 받은 것은 심히 유감스러운 일이라면서 총장인 저를 비롯하여 총신의 모든 교수들은 결코 동성애를 지지하거나 용인하지 않으며 일관되게 그리고 확고하게 그러한 입장을 유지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동시에 총신대학교는 개교 이래 지금까지 성경에 반하는 그 어떤 사상과 사조도 용인한 적이 없다면서 앞으로도 정확무오하고 영원히 변치 않는 진리의 말씀인 성경만을 가르치고 전할 것이며 성경에 기초하여 동성애 세력과 싸울 것이고 동성혼 및 차별금지법 등이 통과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 노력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학생들에게 반동성애 교육을 더욱 철저하게 실시하고 이단 사조들을 배격하면서 개혁주의 전통을 지켜나갈 것이라고도 덧붙였습니다. 아울러 지금 총신대학교는 이번 사건으로 또 한 번 심한 아픔을 겪고 있다면서 깊은 애정을 갖고 본교를 섬겨왔지만 뜻하지 않게 이번에 징계에 처해진 교원들을 위해 총신의 모든 구성원들과 본교단 성도님들이 기도해 주시고 총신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 바란다고 호소했습니다. 또한 총신 공동체가 이번 사건으로 인한 상처를 서로 감싸주고 이번 일을 계기로 학교를 더욱 건강하게 세워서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보다 더 잘 감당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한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CFC 소식이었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